안녕하세요, 니키양입니다. 오늘은 제가 최근에 정말 신기하게 했었던 심리 테스트를 여러분들에게 해볼 거예요. 그 전에 먼저 여러분들 영상을 넘기면서 보지 마시고 처음부터 쭉 보셔야 이 심리 테스트 결과가 제대로 나오니까 꼭 넘기지 마세요. 제가 단 하나의 거짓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심리 테스트의 결과를 알아볼 거예요. 간단합니다. 여기 보이시는 숫자들 중에서 하나의 숫자를 여러분들이 골라주시면 돼요. 골라볼게요. 하나, 둘, 셋. 고르셨어요? 다 그제 여러분들이 고르신 숫자만큼 이동을 할 건데요. 예를 들어서 4를 고르셨잖아요. 그럼 여기서부터 이 방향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1, 2, 3, 4. 4니까 이게 되겠죠? 그럼 여러분들이 고르신 숫자만큼 이동해 주세요. 하셨어요? 자, 그럼 이것들은 떼주겠습니다. 지금 그 위치에서요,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고르신 숫자만큼 다시 이동해 주세요. 그럼 이제 하나의 색깔이 나왔을 텐데요. 제가 여러분들의 심리 테스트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니 제가 하나의 거짓말을 한다 그랬잖아요. 그 거짓말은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이건 심리 테스트가 아니라 마술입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이 고른 색깔을 맞춰볼 거예요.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! 주황색입니다. <laughs> 맞나요? 여러분들이 고른 색을 맞췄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분은 좋아요? 기분이 좋아진 여러분들은 구독해주세요. 구독해주세요. 오늘의 영상 끝!